그래서, d o i 뭐뭐 하다로 붙어왔죠. 뭐뭐 하다가, 응. ing를 가지면, 다양한 뜻이 될수 있는데, 그 중에, 나르는 새, flying bird, flying bird. 달리는 남자, running, running, running man. 맨. 그래서, ing가 붙으면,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중인, 이런 뜻을 가질 수가 있다. 그래서 그는 달리는 중이다. He is running. He is running. 저그 새들은 나는 중이다. The birds are flying. 그 아기는 우는 중이다. The baby is crying. The baby is crying. Baby is crying. 됐습니까? <laughs> 그 다음 계속해서 나는 그 책을 읽고 있는 그 남자를 안다. I know the man reading the book. 그렇지. 나는 안다. I know. I know. 나는 알고 있죠. 누구를? 너맨, 너맨은 너맨인데, 너맨은 너맨인데, 그 남자는 그 남자, 어떤 그 남자? 책을 그렇죠. 그 책을 읽고 있는. 그렇죠, 책을 읽고 있는. Reading t book. 나는 너맨, reading t book. 나는 그 책을 읽고 있는 그 남자를 알고 있다. I know the man reading t h a book. 자, 이런 식으로 뭐뭐한는이라도될수 음. 있지만, 나는 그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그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목소리가> Reading the book. I like reading the book. 응. 나는 그책 읽는 거 좋아한다. I, I like reading, reading the book. book. 이번에는 reading the book을 뭐로 바꿀 수 있어? 너무 응. 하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뭐로 바꿀 수 있겠어? 응. It. Yeah. 나 그게 좋아. I like it. I like it. 뭘 좋아한다고? 그책 읽는 거. 응. 이번에는 응. 뭐가 아니다? 이번에는 아까처럼 무슨 시의 덩어리가 아니다? 어떤 시. 그렇죠. 아이 n d o 붙으면 어떤 시가 될 수도 있지만 뭐가 될수 있다? 거실 될수도 있다. 거실되었을때 나중에 중학생이 되면 뭐라고 배우냐? 음. 동명사라고 배웁니다. 뭐그건 나중에 자세한 어떤 거실 된다 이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노래를 위한 방. A room for singing. A room for singing. 간단하게 뭐라고 할수 있다? A, room. A singing room. 노래하는 방이야. 노래하는 것을 위한 방이야? 노래하는 것을 위한. 방이야. 그럼 얘는 거실이야, 어떤이야? 것. 요초 거실이죠. 됐습니까? <목소리> 동명사라고 나중에 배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축구하는 것은 재미있다. Playing soccer is interesting. okay, 뭐라고? Play, uh, playing soccer is interesting. Playing soccer is interesting. Yeah. Play soccer is interesting. Yeah. Playing soccer is interesting. 이 okay, 축구하다가 재미있을 수 있어. 축구하는 것이 재밌는 거야. 하는거. 그렇죠 축구하는 것은 재밌다 Playing soccer, Play soccer is, interesting. is interesting. okay, playing soccer. 뭐로 바꿀 수 있어? it 그렇죠. 그거 재밌다. It, it is interesting. 이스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얘는 뭐다? 것. 것이다. 뭐에 대한 대답이다. What. What? 됐습니까 What에 대한 대답이니까 뭐다? 어떤 What. 명사. 됐습니까 축구하는 건 재밌다. It playing is soccer is interesting. interesting. 됐습니까 그 다음에 계속해서 어 나는 아 그는 축구하는 것을 즐긴다. He enjoys playing He enjoys playing soccer. 그는 축구하는 것을 즐긴다. He, he enjoys, enjoys playing, playing soccer. soccer. 그는 즐긴다. He, he enjoys. 소얘 so, yeah, 뭐로 바꿀 수 있어. 예, yeah, 그렇죠. 그는 무엇을 즐긴다? He, he enjoys. enjoys it. It. 그러니까 playing soccer가 무엇에 대한 대답? What? What? 그는 무엇을 즐기나요? What, do, what does he enjoy? It? 그는 무엇을 즐기나요? What, what does, does he enjoy? He enjoy 그는 축구하는 것을 즐깁니다. 빙자스 플레잉 사컬 뭐뭐하는거는 수도 있다 오케이 그다음 내 취미는 달리기 하는 것이다 My hobby is running My hobby is running 너의 취미 뭐니? What? What? What is your hobby? 그쵸 그렇죠? 네 취미 뭐니? What my is habit, your hobby? 그랬더니 내 취미는 달리기야 My hobby is r a n 와 w 대한 it the end 와 f 대한 e running? w 꿀수 있는 t h 것이다 이 of the beginning? Is it t h 것 end of the beginning? Is it the end of the beginning? Is it t h 나중에 명사의 복수 e 이 e g i n n i n g Is it the 복수형 of the 는것 g i n n i 것이 여러 개 있다라는 실때복수형이라뭐 기본적으로 뭘 붙이던가요? s <laughs> s 또는 소리에 ES. 따라서 es를 붙이기도 하죠. 그렇습니까? 네 그럼 다음에서 복수형이 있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부탁한답니다. 네 book b o 니까 book boy boy desk desk chair chair Person, Person. 그렇죠? 네 그렇습니까? 네. Okay Book은 무슨 뜻이니까책 책이니까 뭐라고 할수 있다? 책들, 책들 책들이라고 할때 뭐예요? Books Books Boy의 뜻이 뭐니까? 소년 소년 한 사람 두 사람 셀수 있죠? 네. 소년들 Boys, Boys. 그 다음에 책상 Des 책상들 Des d e s s 의자 chair chair 의자들 chair, chair. 사람 person, person. 사람들 people e 그렇죠 예식 조심해야 죠그 다음에 j는 왜 못해 사람이랍니다 그렇죠 보유명사라죠 네. 이걸 보고 알 구미 네. 마찬가지 보유명사 뉴욕 마찬가지 보유명사 happiness 뜻이 뭐예요 행복 행복 행복은 뭐예요 하나의 머릿속에 있는 idea 나중에 추상명사라고 배웁니다 그렇죠 네. idea <laughs> 마음속에 맺는 거죠 세수가 없죠 그런데 타임 세수도 있습니다 어떤 세수일까? 타임이 무슨 뜻일 때는 못 세지만 시간이란 뜻에서 세수가 셀, 셀, 셀 없지만 예, 번, 횟수 이런 뜻도 있어 알겠습니까? 세번 three times 그렇지 time 알겠습니까? 네. 이때는 세 시가 아니야 이것도 멍청한 애들 세시막 이런 거 있어 세 번이야 이거 <웃음> 알겠습니까? <웃음> 내가 타임스가 됐다는 얘기는 내가 무슨 뜻이 아니란 얘기야? 시간 시간이란 뜻이 아니라 이게 됐습니까? 뭐 마찬가지 브랜드는 좀못세죠보통은 뭐하고 똑같은 이유로 워터 Water. 워터하고 똑같은 이유로 머니 마찬가지 뭐하고 똑같은 Water. 이유로 워터하고 똑같은 이유 얘들은 양을 얘기하는 애들이죠. 에어 네. so, 마찬가지 워터하고 똑같은 이유로 못세죠 그래서 똑같아지면 안 되네요. 됐습니까? 자 기본형입니다. 또, 기본형은 데스크가 뭐가 되는 거? 데스크. 데스크. 그럼 펜슬은 뭐 되겠어? 펜슬. 펜슬. 자가 되겠죠 당연히. 그렇죠? 두 번째 어떤 소리로 끝나는 애들 소리입니다 소리. 스즈쉬치 발음기호로 하면 스 소리는 이렇게 생겼고, S가 아니고 얘는 이제 발음기호니까 스라고 하는 거야. 즈 소리는 이렇게 생겼어. 쉬 소리는 쉬. 취 소리는. 근데 쓰 소리 나게 해주는 글자가 누구냐? 보통 S나 또는 X. X로 끝날 때. 얘가 뭐예요? Fx. 쓴 소리로 끝나고 있죠? 네. 그렇 그러니까 쓰 소리 끝나게 하는데 글자는 뭐인 경우 S나 X. 그다음에 Z 소리 끝나는 요 S나 X. Z. 그렇 그다음에 C 소리나 로 끝나는 들 S H. C 소리로 끝나는 경우? C H. 글자로 보면 이런 겁니다 s나 x는 z 뭐 sh ch 그러니까 s나 x나 z나 sh로 끝나는 경우에 es를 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버스는 버스가 버 u s e 벤치는 당연히 벤치 n c h e s 되겠죠 그 다음에 브러 u 는브러 u s h 되겠죠 됐습니까 다음 o로 끝나는 경우입니다 o로 끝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tomato 같은 경우에 이게 터뭐 플러스 다운 플러스 몰 그렇죠 이런 경우에 e s 합니다토이터하지막 비디오스 같은 경우 오. 모음 플러스 음이죠 그런 경우 는 그냥 s붙입니다. 아, 그러면 포테이토의 복수형은 다 이렇게 됐어? 포테이토스 하겠죠. 네. 근데 얘는 예외가 좀 많아. 네. 왜 그러냐면 사진. 포터. 포터. 포토. 근데 얘 복수형은 포토스야 포토스. 뭔가 응. 마찬가지 피아노. 응. 피아노, 응. 피아노. 피아노. 자동차 car a 단어 l 도있지 u a l t o r a 단어도 있어 원래는 여기다 e s l t is. 나중에 이건 뭐, 중학교 됐을 때 s 세하게할겁니 l 됐습니까? 그 다음에 Why 로 끝나는 경우 a 게 t t 니 Why 도마 y 가지 want to get h y do you want s Why d 경 y 하고 w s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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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y h y s h y w Why? b a b i e, s. 그렇죠, b a b i s. 토이의 복수형은 토이 y s t o y 얘는 그냥 s, s 해주겠죠. 네. <laughs> 이것 다나 뭐, 여기서 하다가 모르겠는 분필게해놔야되셔칠 거니까. <laughs> 그다음 셀수 있는데 귀찮아서 그냥 쓰는. 다시 말해, 네. 이거 여러 나중에 중학생이면 얘 문법적으로 이렇게 된다. 단수, 복수, 복 그렇지. 형태가 동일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얘는 셀수 있다 없다 셀수 <laughs> 셀 수, 셀수 있는데, 알겠습니다. 셀수 있는데, 뭐를 안 붙인다? S나 ES를 붙이지 않는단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여기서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해. 알겠습니다. 셀수 있어. 자, 뭐 무슨 얘기냐? 이거 말돼? 어. 어. 말돼? 안돼? 안돼요. 말이 안되죠. 왜? 셀수 없는 거 앞에 개수를 나타내는 말을 붙일 수가 없기 때문이야. 네. 알겠습니까? 말돼요, 안 돼. 어... 네. 말돼요, 단말이죠왜셀수 네. 있단 말이야 네. 근데 말이게 쓰면 안 된단 네. 말이야 알겠습니까 얘는 이렇게 쓰는 것 자체는 둘다 말이 안돼 네. 물론 워러가 물로 그린 수채화란 뜻이 있어 그때는 그때는 이렇게 네. 할 수도 있겠지 네. 수채화란 뜻일 때 네. 근데 일반적으로 물이란 뜻일 때는 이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네. 알겠니까왜셀수 없는 놈 앞에 한개두 개를 붙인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돼 근데 얘는 이렇게 쓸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s를 붙이면 된단 말이야 왜셀수 있는데 s를 붙이지 않는 애들이란 말이야 가그 대표적인가 양사슴 물고기 sheep deer fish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나 물고기 한 마리 먹는다. I eat fish. I eat fish. fish. 하면 틀리겠죠. I eat a fish. I eat a, a fish 하겠죠. I eat a fish. 난 물고기 먹는다. I eat fish. 또는 굳이 한 마리라고 밝히고 싶으면 I eat one fish. 이렇게겠죠. 얘기 그럼 물고기 두 마리 먹는다. She is two fish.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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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2 f i s 2 f s h 2 fish 2 fish 2 fish fish 2 f s h 2 fish t fish 2 fish 2 fish 2 f s h 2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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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s h s s s 생지죠 생쥐들 하면 마이스 그 다음에 f o o 뭐예요? 발. 발 발들 하면 뱃 t 이거 말고 시험문제 많이 나오는 거 어린이 철찰 Ch Child. 어린이들 Children Children 그 다음에 뭐 시험문제 많이 나오는 것 중에는 어뭐 거위 g 스 o s t 스 e g e s e 그 다음에 뭐 사람 아까 봤던 person, person people. s o n g e o p m e thing. This is the a m n a m n t m a n g 자 i m e n a m e n g This is 뭐 h e same n g This a n t i t a m e n t e m e h e r t h e e t h 될 수가 있다 이거는 저 앞에서 했으니까 여기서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렇게 네. 해서 전체적으로 이거에서는 조금 문법적인 내용을 좀 주로 많이 했습니다 네. ing가 뭐뭐 ~~하는 일이되는것